혁신은 실패와 동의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돌아가시면 오늘 인터넷에서 오늘자 매일경제 그 이민화 칼럼을 보세요. 그게 제가 써놓은 겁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제 칼럼이 매일경제에 나가니까. 자, 그러면은 성공하는 건 좋은데 실패가 뭐냐? 실패한 사람을 나쁜 놈이라 보기 시작하면은 문제가 안 풀리는 거죠. 그래서 기업가는 창업의 기대 이익이 창업 위험보다 클 때 창업하는 겁니다. 이게 기업가 정신 부등식이에요. 자, 그럼 기업가 정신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이냐? 기본적으로 기업가 정신은 내부 요소가 두 개 있고 외부 요소가 두 개 있습니다. 내부 요소는 우선 내가 역량이 있어야죠. 뭐 머리도 나쁘고 몸도 튼튼하지 않은데 내가 사업하겠다 나서면은 별로 성공할 것 같지가 않죠. 그리고 재능 곱하기 노력입니다. 역량이란 것은 타고난 탤런트가 아니에요. 예. Competence, 역량이란 것은 거기에 노력이 들어가야 됩니다. 아웃라이어에서 말콤 글래드웰이 얘기하듯이 1만 시간의 법칙. 모차르트도 그렇고 스티브 잡스도 그렇고 10,000시간 이상을 자기가 열심히 노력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 역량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기업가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남들이 할 수 없는 역량을 적어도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적어도. 그 다음에 이제 그거 가지고만 있으면 안 돼요. 역량만 있으면 안 됩니다. 기업가 정신, 도전 정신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업가 정신을 교육시켜야 되는데 바로 예스 리더가 그걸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아무리 그래도 사업 기회가 있어야 돼요. 행운이 있어야 됩니다. 또 우리나라의 경쟁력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대체로 분석해 보면은 한국의 성공적인 벤처기업들의 특징 분야를 보면은 휴대폰 관계 사업, 자동차 관계 사업, LCD 관계 사업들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외부 요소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회 제도적 요소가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 재도전의 기회, 실패에 대한 지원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기업가 정신을 키우기 위해서 기업가 정신 교육이 중요한데 예스리더 교육이 바로 그걸 하기 위한 교육입니다. 실제로 이 기업가 정신 교육을 열심히 하는 나라가 전 세계에 두 개가 있어요. 핀란드하고 아일랜드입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냐? 핀란드와 아일랜드의 창업이 세계 제일 높습니다. 그 기업가 정신은 중요하다. 예, 그렇지만 이 사회 제도가 선행 없이는 이제 어렵죠. 왜냐하면 창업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10만 명이 창업하면은 5년 내에 지금 5년 생존율이 50%입니다. 여러분들 2명 창업한 사람 중에서 1명은 회사를 그만두게 되어 있습니다. 이 그만두는 사람들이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예스리더 교육인데 제가 대부분 보면은 창업 의지가 3% 미만인데 오늘은 상당히 높습니다. 한 5%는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창업 동아리 활성화, 그 다음에 열린 강좌 등이 필요하죠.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가질 기업가 정신이 뭐냐? 저는 대학생들이 지금부터 나는 그럼 바로 창업할 거야. 대학교 때 창업할 거야. 아까 창업하겠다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다시. 네, 언제 하시겠어요?
안 들었어요? 바로 대학교 때 창업하겠다. 우리 알아야 됩니다. 내가 남들하고 차별화된 역량이 없을 때 창업은 그거는 바람직한 게 아닙니다. 정말 바람직한 창업은 우리가 분석을 해봐도 성공적인 창업은 사내 기업가를 거친 사람들입니다. 아까 제가 메디슨에서 spin-out된 회사 예를 들어드렸죠. 거기서도 성공적인 케이스들이 뭐냐면 회사 내에서 기업가로서 활동을 하던 사람들이 사업을 했을 때 성공률도 높고 또 국가에 기여하는 것도 큽니다. 그래서 이 사내기업가 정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내기업가 교육으로서 지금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필요하고 우리 예스리더 교육도 바로 대학교 때 창업하라 교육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기업가 정신의 마인드를 가지고 회사에 가서도 내가 월급쟁이로서 일하는 게 아니고 내가 사내기업 가서 일을 한다. 그럼 회사 들어가서 일을 하고 공무원 조직 들어가서 일을 하고 어디 가든 간에 나는 뭔가 혁신을 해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정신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요소경제란 건 뭐냐? 이 개발도상국 이겁니다. 열심히 하면 돼요. 그러니까 열심히 10명이 1억씩 벌어서 10억 버는 거고, 혁신경제란 뭐냐? 10명 중에 2명이 성공하고 8명 실패해요. 근데 성공한 2명이 10억을 법니다. 국가 전체로 20억을 벌죠. 이것이 혁신경제예요. 그러면은 문제는 뭐냐? 혁신경제가 지속하기 위해서는 10명이 도전했는데 여기서 2명이 성공하고 실패한 사람들한테 너 다시는 도전하지 마 하고 도전을 시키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사람들이 딱 봅니다. 우리 연대 학생들이 보고 연대 선배들이 아, 실패한 사람들이 다시는 사회에서 도전할 수 없게 되겠구나. 그러면은 우리 연대 학생들이 도전 안 해요. 이게 한국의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재도전의 기회를 만들어줘야지 여기서 실패한 8명도 다시 들어와서 뛰죠. 더 중요한 거는 잠재 창업꾼들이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업가 정신 활성화를 위해서는 이 법칙이 필요하죠. 개인은 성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고 국가는 실패를 지원해야 됩니다. 만약에 개인의 성공을 실패를 지원하지 않으면은 새롭게 도전할 사람들이 없어지게 되죠. 개인은 성공을 지원하고 국가는 실패를 지원한다. 이것이 바로 이와 같은 복잡계 창발성의 근거를 둡니다. 우리가 세포가, 예를 들어 세포가 나는 죽어도 안 죽겠다는 세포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예, 그게 암세포죠. 세포가 죽어야지 사람이 삽니다. 사람이 죽어야지 인류가 살아요. 기업이 망하는 기업이 있어야지 국가 경제가 삽니다. 제가 옛날 소련을 갔더니 소련 있는 친구가 우리나라는 망하는 회사가 한 개도 없다. 그래서 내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너희 국가가 망하지 않았느냐. 예. 부분이 안 망하면 국가가 전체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분의 실패가 있어야지 국가가 혁신되는 거예요. 혁신은 뭐냐? 실패를 지원하는 시스템 문화를 의미하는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삶이란 뭐냐?
자, 행복하고 불행의 차이는 뭐냐? 불행하지 않으면 행복합니까? 자, 불행은요. 불행은 외부에서 옵니다. 지금 이 시간이 이제 끝나야 되는데 안 끝나고 있으면은 지루해요. 춥고 배고프고 졸려요. 예. 이게 불행입니다. 불행은 외부에서부터 와요. 근데 불행한 요소를 다 없애면 행복해집니까? 그래서 집안 살림 좋아졌습니까? 예? 불행은 외부에서 오지만 행복은 내부가 도전할 때 옵니다. 소위 intrinsic passion, 내부로부터 열정이 나와서 기업가 정신의 행복을 줍니다. 도전을 하지 않는 기업가 정신을 가진 기업가 정신이 없는 사람들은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냥 불행하지 않을 뿐입니다. 안정된 생활을 추구하시게 되면 불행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단적으로 정말 안정된 삶을 살아간 공무원보다 사업의 실패를 겪은 기업가가 더 성공적인 삶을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은 성공을 맛봤습니다. 오은선 씨가 14자를 완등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얻은 건 뭐냐? 스스로 내부 도전을 통한 행복이죠. 이 도전이 없는 삶은 행복할 수 없는 삶이고 Life is a journey, not a destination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 혁신과 유지의 선순환을 거치면서 생명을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기업가 정신은 뭐냐? 생명을 만들어가는 정신입니다. 이 법인에다가 생명을 집어넣죠. 그러니까 혁신은 도전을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거고, 그리고 도전은 반드시 실패를 수반하고, 그리고 실패를 지원해야 되는데 경계된 실패는 지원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혁신과 유지의 균형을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네, 선순환 과정을 통해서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소위 서로가 상충되는 가치란 것들이 합쳐집니다. 이걸 만들어가는 것들이 기업가 정신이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면 어떻게 되느냐? 한국이 이와 같은 젓가락 구조에서 숟가락을 거쳐서 이제 항아리 구조로 갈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만들어갈 대한민국 21세기 강국입니다. 그리고 학내벤처를 여러분들이 거쳐가지고 앞으로 기업에 나가시면 사내벤처 역할을 해주셔야 됩니다. 항상 샐러리맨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뭔가 혁신을 주도할 수 있을 것이냐. 그 이후에 창업 벤처를 거치고 그 다음에 글로벌 벤처, 성장 벤처를 거쳐가지고 계속 사회적 벤처까지 발전해 주기를 바라면서 시간 됐으니까 끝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